자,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Yes, sir.
아니, 기다려봐.
자,
스타트 대기 중입니다.
아, 너무 떨립니다.
오늘의 맨투맨 공포게임 클럽 대결은 Stair 계단이라는 게임이죠.
어후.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1등과 꼴등을 뽑아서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준비하시고 잠깐. <laughs>
아하!
긴장 빨았구나.
아, 심장 떨려.
아, 진짜 하지마!
스타트 버튼 잘 누르고 하세요.
네.
네.
준비하시고 시작하세요.
Let's go! 공포 게임 저희가 타임 어택을 해가지고 꼴등과 1등을 뽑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1등 방에서 이제 저희가 마지막에 퀵뷰를 시청하시는 분들께 나눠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타임 어택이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클리어를 해야 돼요. 물론 이 게임 저희가 처음 하는 게임이지만, 자, 꼴찌하면 벌칙이 노래 부르기이기 때문에 절대 꼴찌할 수 없어요. 전 노래 부르는 거 싫어하거든요. 자, 일단은 혹시 뭔가 아이템을 파밍해서 가는 걸 수도 있어. 앉기 키는 없는 것 같아. 일단 달리기 키가 있는 게 다행이네요. 게임 소리 잘 들리시죠? 여기 이거 빨리 올려. 누가 누가 가장 먼저 빨리 클리어 하는지가 관건이야. 지면은 벌칙이 노래야, 노래. 자, 여기 비번 입력하는 게 나오죠?
I'll need the code to open it.
봐봐, 카드가 필요해. 번호를 알거나 카드가 필요해. 지금 단서가 필요해. 단서를 빨리 구해야 돼. 단서는 언제나 화장실에 있죠. 공포게임에 보면은 단서들이 대부분 화장실에 있어. 그게 왜 무슨 법칙인지는 모르겠지만, 자, 침착할 필요가 있어요. 이런 변기통 위에 침착하게. 이런 것도 혹시 열릴지도 모르니까 다 클릭을 해보고요. 이거 열었을 때 귀신이 나오면은 정말 허접이야. 안 나오네. 안 나오면 빨리 다시 나가. 자, 여기도 방이 두 개나 있네요. 설마 딱 가는데 문 닫히면 개... 지도. 6, 6141.
Door schematics and door code.
6141.
This could be very useful.
알아냈어. 오케이, 오케이. 오, 사진 찍는다. 아, 이렇게 자료를 남겨두는구나. 6141. 오케이. 안에서 뭔가 어쩌고저쩌고 하는 소리가 들리긴 들리는데, 이런 환풍구 굉장히 수상하죠. Outlast 같은 데서도 보면은 도망칠 때 환풍구로 도망치잖아. 저기로 가야 된다는 소리야. 지금 저기 빨간불 켜져 있는 게
It's been ages and no one's come down here yet.
뭐지?
What are we going to Do, guys?
닥쳐!
Need to sit tight and wait. They'll come get us when they realize we're gone.
사람들이 여기서 생활을 했었나 본데?
They could even...
못 올라갈 땐 빨리, 빨리 포기를 하고 다른 길을 빨리 찾아야 돼.
Except...
자, 봐봐. 여기 빨간불 켜져 있지?
Jacob, go check the kitchen.
들어가야 돼.
Samuel and me will check the other door.
못 들어가. 일단은 빨간불 켜져 있는데 다 들어가 봐야 돼. 안 들어가지고요. 안 들어가지고. 여기도 안 돼. 그럼 저기로 가라는 거구나. 비상구. 봐봐. 비상구를 따라가야 돼. 초록색이 있잖아. 저기로 가는 길을 지금 찾아내라는 거야. 딱 봐도 그렇죠. 저기로 나가는 길을 찾아내라는 소리야. 자, 여기로 가라고 지금 안내판이. 아, 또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되나봐.
Looks like the exit door needs a fuse of its own to work.
아, 이번엔 또 꼽는 자리가 6개나 있네. 그러면 빨리 뭔가 꽂을 만한 거 6개 찾아와야 돼. 자, 쉬, 조용히 해.
We need to do something, Samuel!
와! 이 정신병자인가?
Isaac.
왜 혼자 막 환청을 듣지? 어? 와, 미쳤다. 큰일 났다. 아, 이걸 눌러서 문을 여는 거구나. 망했다. 애들 다 이거 알았을 건데. Oh my god! 아, 이걸 눌러서 문 스위치를 여는 거였어. 이런. 망했다. 큰일 났다. Kitchen. 지금 제가 문을 저 초록색이 내가 열은 문이라는 소린가? 6번? You are here. 너는 지금 여기 있다. 여기 나가서 5번과 10번의 문을 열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 왜? 여기 그냥 막혀있는 데야. 아! 아, 미친! 아, 나 여기 안 간 거였어? 아, 나 진짜 지금 멘탈 붕괴될 것 같거든요? 저 지금 갑자기 두부 멘탈 됐어요. 두부 멘탈.
Perhaps I can use this to turn on the power and open some doors.
아, 이거야? 아, 나의 시간. 나의 50분.
It has to be done. Jacob was weak, and we have to live, no matter what.
아니, 나 여기 왜 안 갔지? 진짜 나한테 정말 실망했어.
I have to live, no matter what.
실망했습니다.
I have to live.
탁!
And Samuel
꽂아!
These electronics are practically ancient.
has to die.
아, 그렇지. 9번 방. 오케이, 오케이. 아, 5번 방을 열고. 5번 방을 열고. 오케이, 오케이. 다 열리네. 칩을 꽂으니까. 나만 몰랐었던 something. 분명히 느껴져. 나의 꼴등. What the fuck. 아, 나 진짜. 이 말도 안 돼, 진짜. 누군데?
You or me, Samuel. And I'm not gonna die for you.
Hello?
귀신도 나오는 거였니?
Anyone there?
Better run, Samuel, because I'm coming.
뭔 I'm coming이야. 조용해. 시끄러. 조용히 해라. 어허, 따라오지 마. 문 닫아. 오, shit! 불 끄고 도망쳐. 가만히 있으면 지나갈 거야. 올랄라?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와! 여기로 뭐 하는 건데? 여기서 뒤로 가는 거 아니고. 아하! 오케이, 오케이. 누르는 거 아니지? 좋아, 쟤 지금 정신 없이 지금 따라오고 있어, 날. 오!
Samuel?
와, 나 이 게임을 1시간 동안 했어, 지금. <laughs> 몽둥이로 쳐 죽이고 싶다, 진짜. 열어, 열어.
Yes! This is gonna get me out of here.
경보기, 아, 경보기구나, 이게. 뭐지? 안 열리고. 하나씩 설마 옮기라는 거 아니지? 이게 뭔 소리야? 야, 너만 먹냐? 나도 먹자. 나쁜 새끼. 지만 처먹어. 다시 돌아가야 되는 것 같은데?
조용히 해, 좀.
I don't know if you can hear me, or if you even care.
다시 돌아가서 거기다 퓨즈 끼는 거잖아. 탈출해야 되니까.
But I'm begging you to end this nightmare and take me out of here.
Nightmare.
I will do anything, just make it stop.
저 6개를 다 일일이 내가 갖다 꽂아야 되는 거야? 또 왜 그래?
Shit, shit, fuck, no, not now, damn it!
어허.
Calm, Peter.
Damn it.
Stay calm. Camera flash. I can use the camera flash.
카메라 플래시. 카메라 플래시. 뭐야? 올라리? 아, 이런 식으로 밝혀서 가라고? 장난 똥 때리냐? 핏길을 따라가. 아, 아이님. 진짜 2 더하기 2는 미야미. 기분 개 같은데. 오, 씨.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개새끼야! 가만히 있어! 여기, 여기야, 여기야. 여기였나? 그래, 여기다. 뭐하니? 빨리 꽂아.
I'm in here! Can you hear me? We can hear you! Are you okay?
너의 생사 따위는 관심이 없다.
Can you open the door?
너의 생사 따위는 관심이 없다고요.
Jesus Christ! Are you okay, sir?
야, 나 근데 진짜 지금 노래 뭐 부를지 정하질 않았거든. 내가 설마 꼴찌를 한다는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저 뭐 부를까요? 여러분 빨리 추천해줘. 공포게임은 위로 올라가야 돼. 내려가면 뒤져.
This was 5 years ago.
크레딧 나왔죠? 어차피 저는 꼴찌이기 때문에 이 타이머에 의미가 없어요.